안녕하세요. 아티조아 채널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볼 수어 찬양은 아론의 축복이라는 찬양입니다. 그러면 수어 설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너를 지키시는 분. 전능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오른손으로 왼팔의 알통을 이렇게 둥글게 표현해 주시면 권력이나 권세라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능력이라고 한 뜻의 수어도 됩니다. 알통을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루다나 달성하다, 최고를 나타내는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해주시고 다른 손끝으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왼손바닥에 오른 손끝을 닿게 해주시면 이루다, 최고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권세나 권력, 그리고 최고 혹은 이루다, 이 두 수어가 합해지면서 전능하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은 주먹을 쥐시고 다른 손은 피셔서 이 주먹 옆을 감싸듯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신 다음에 오른손 엄지를 바꿔서 왼손 바닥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하나님. 너를 지키시는 분, 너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을 펴서 상대를 향해 주시면 됩니다. 너, 너를 지키다. 지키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하고 중지를 반 정도 구부려 주시고 눈 앞에서 돌려주시면 맥락에 따라서는 검사하다 혹은 살피다 라고 한 뜻의 수어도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주셔도 되는데 왼손은 엄지를 펼쳐주시고 다른 손으로 이렇게 손을 살짝 오므려 주셔서 엄지 위를 덮어주시고 이렇게 함께 움직여 주시면 보호한다는 그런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 지키시는 분, 저는 주라고 한 뜻의 수어를 사용했고요. 주는 지와 지읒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지와 지읒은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두시면 지와로 지읒입니다. 이 지읒을 옆으로 하셔서 검지랑 중지랑 접으면서 살짝 위로 올려주시면 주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너를 지키시는 분. 그 얼굴을 내게 드사 평강 주기 원하네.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손을 펴주면서 표현해줬고요. 그 얼굴. 얼굴 수어는 검지로 얼굴 전체를 동그랗게 표현해주시면 얼굴 수어가 됩니다. 그 얼굴 내게 드사, 너를 쳐다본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했고요. 일반적으로 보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눈앞에서 앞으로 나가면 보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되는데요. 검지 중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셔도 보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이때 시선을 따라가셔야 돼요. 하나님이 쳐다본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얼굴을 내게 드사 할 때 이렇게 검지 중지를 너를 향해서, 이때 그 당신도 같이 마주보면서 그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내게 드사. 평강 주기 원하네. 평강은 어, 저는 편안함 혹은 안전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를 사용했는데요.
양손을 이렇게 손등이 밖을 보인 상태에서 가슴 위아래로 두신 다음에 앞으로 나오면서 손가락을 모아주시는 거예요. 평안함, 편안, 혹은 안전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도 됩니다. 평안, 주기 원하네. 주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어, 일반적으로 누가 누구에게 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내가 누군가한테 줄 때는 손바닥에 위로한 상태에서 누군가한테 주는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손바닥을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돼요. 이럴 때는 내가 누군가한테 줄 때 쓰는 표현입니다. 반대로 상대가 나한테 뭘 줄 때는 반대로 나한테 당겨 오시면 되겠죠. 여기서 주는 대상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표현한 위치에서 이렇게 상대에게 주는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두 가지 표현을 다 찬양 속에 어, 표현을 했는데요. 왼손을 이렇게 엄지 세워주시고 다른 손으로 한 손으로 주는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원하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검지하고 엄지를 이용해서 이 목 있는 쪽을 댔다가 앞으로 나오면서 엄지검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원하다, 원하다. 그 얼굴을 내게 드사 평강 주길 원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너를 인도하는 분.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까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너를 인도하는 분, 인도하다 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손등이 밖을 보이게 해주시고요. 다른 손으로 왼손의 손끝을 잡고 끌고 가시면 이끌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인도하다, 이끌다. 하나님께로 이끄는 거기 때문에 살짝 위로 올려주시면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내게 은혜 베푸시기 원하네. 내게 은혜. 은혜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은 주먹 쥐시고 가슴 위치에 두시고요. 다른 손으로 이 주먹 손등을 오른 방향으로 쓰다듬듯이 표현하시면 은혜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은혜 베푸시기 원하네. 영원한 사랑으로 말씀하시네. 영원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이 손끝을 서로 이렇게 붙이셨다가 앞에 있는 손만 멀리 포물선을 그리듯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원하다. 빨리 하시는 게 아니라요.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영원히. 사랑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주먹 쥐시고 다른 손은 피셔서 이 주먹 위를 시계 방향으로 쓰다듬듯이 표현하시면 됩니다. 사랑으로. 가지다 수어인데요. 손을 펴서 가슴 쪽으로 오면서 뭔가 움켜쥐듯이 표현해 주시면 가지다 혹은 뭐뭐로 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사랑으로 말씀하시네. 말하다, 말씀하다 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검지를 펴셔서 입 앞에서 한 손씩 앞으로 나가주시면 말하다, 말씀하다. 이때 손가락의 위치가 어, 서로 마주보게 표현을 해주셔야 되고요. 손바닥이 밖을 보이게 하거나 손등이 밖을 보이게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마주보게 해주신 다음에 입꼬리 쪽에 양쪽에 댔다가 한 손씩 앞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말씀하시네. 너에게 이렇게 복을 주노라. 너에게 이렇게. 검지로 앞에 포인팅 해주시면 이, 이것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그리고 엄지검지를 탁탁 붙여주시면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이처럼, 이같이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이렇게 복을, 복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 전체를 엄지를 벌려주시고 이 턱 있는 쪽을 V처럼 만들어주신 다음에 아래로 스쳐서 내려주시면서 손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복 혹은 행복이라고 한 뜻의 수어도 됩니다. 복을 주노라. 여기서도 주다 표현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하신 거기 때문에 내 쪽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좀 더 넓게 이렇게 표현해줬습니다. 주노라. 너에게 이렇게 복을 주노라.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기 원하며, 여호와라고 한 뜻의 수어는 아까 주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와 조금 비슷한데요. 지와 지읒을 왼손바닥에 이렇게 올려놓으신 다음에 앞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고 지읒을 앞으로 돌려주시고 엄지척 해주셔서 살짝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호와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기 원하며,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아까 배웠던 단어들이 다 있는 문장이라서 한 번만 해드릴게요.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비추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을 살짝 오므려 주시고 이렇게 손을 피면서 내려와 주시면 빛이 비춰지는 그런 표현입니다. 비추다 혹은 빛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향해서 빛이 비춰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내게 평강 주시길 원하네. 내게 평강 주시길 아니시면 주시길 원하네.
주는 너를 지키며 은혜 주기 원하며. 주는 너를 지키며, 여기까지만 해줬어요. 은혜 주기 원하며 내게 평강을 주시리. 내게 평강을 주시리 표현하시면서 마지막에는 약속 수어를 해주는데요. 새끼손가락 고리를 걸어주시면 어, 약속한다는 의미도 되지만 꼭 반드시라고 하는 의미도 됩니다. 내게 평강 주시리. 주는 너를 아시며 내게 복을 주시네. 주는 너를, 양손으로 표현하세요. 주는 너를 아시며 내게 복을 주시네. 너의 모든 길에 함께 하시네. 너의 모든 길에. 저는 항상이라고 한 뜻의 수어를 사용했어요. 항상, 늘, 언제나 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이렇게 벌려주시고 가슴에서 배 쪽으로 동시에 위아래로 움직여주시면 항상, 언제나, 늘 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함께 하시네. 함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검지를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중간에 붙이셨다가 양쪽으로 나갔다가 손을 돌려서 다시 만나는 거예요. 함께. 함께 하시네. 함께 계시네. 양손을 주먹 쥐시고 그대로 아래로 내려주시면 계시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는 함께 동행하시네. 이렇게 함께 움직여 주시면 동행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너의 모든 길에 함께 하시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